아직도 퇴근 안 했어? 남편이 퇴근하고 왔는데 밥도 안 해놓고 뭐 하자는 거야? 나보다 더 늦게 끝나면 밥은 누가 하란 말이야?
당신이 하면 되잖아. 맞벌이 하면 먼저 퇴근한 사람이 밥 준비해야지.
난 남자인데 나더러 앞치마 두르고 밥하라고. 그것도 당당한 의사인 내가.
나도 의사인데? 똑같이 밖에서 일하고 돈 버는데 왜 나한테만 집안일을 떠맡기려고 해? 집안일은 남자 여자 상관없이 시간 되는 사람이 해야 하는 거 아니야?
당신이 일을 하는 건 본인이 하고 싶어서 하는 건데 왜 내가 당신 고집 때문에 피해받아야 하냐고.
피해는 무슨 피해를 받았단 거야? 바쁜 아침 시간 저녁에 먹을 음식까지 다 만들어서 냉장고에 넣어놨는데 그거 꺼내서 데워 먹는 것도 힘들어?
그러니까 왜 내가 차가운 음식을 데워서 먹어야 하냐고. 난 따끈따끈 김이 몰몰 나는 요리 먹고 싶다니까.
그런 게 먹고 싶으면 혼자 직접 해.
그러니까 그걸 왜 남자인 내가 해야 하는지 납득이 안 된다니까.
당신도 의사니까 의사가 얼마나 바쁜지 잘 알고 있을 거 아니야. 아침에 밥하고 설거지하고 청소하고 빨래 돌리는 것만 해도 기진맥진인데 저녁 먹을 반찬까지 만들어 놓는 게 쉬운 일이야? 이럴 땐 그냥 감사하게 생각하고 맛있게 먹어줘야 하는 거 아니냐고.
세상 모든 여자들이 다 하는 걸 자기만 하는 것처럼 말하지 마. 다른 여자들은 그런 건 기본이고 아이 키우고 시부모까지 모시는데 거기에 비하면 당신은 거저먹는 거 아닌가? 유나는 어린 나이에 한식, 중식, 양식 못하는 게 없다고 하던데 당신은 사회초년생인 유나보다도 못한 거야?
또 그 신인 간호사랑 날 비교하는 거야? 그런 거 불쾌하니까 하지 말라고 했잖아.
비교당하고 싶지 않으면 자기의 부족점을 극복하고 노력을 하면 되잖아.
내가 대체 뭐가 부족하단 건지 모르겠네. 나름 최선을 다하고 있는 사람한테 그런 말은 실례 아니야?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사람이 남편이 먹을 반찬도 제대로 안 해놔. 난 최고의 신랑감인 의사인데 그런 내가 집에서 냉장고 반찬이나 꺼내서 데워 먹어야 하니?
나도 의사지만 내 손으로 다 해먹잖아. 여러 번 반복하지만 내가 한 거 먹기 싫으면 혼자 만들어서 먹어.
열받으니까 한마디도 더 하지 마. 밖에 나가서 사 먹을 거니까 기다리지 마. 친구 불러서 먹고 마시고 놀고 가고 싶을 때 집에 가야지.
당신 요즘 대체 왜 그래? 사사건건 나랑 시비 걸고 반항하는 사춘기 아이 같아. 우리 성인이고 부부잖아. 전처럼 어른답게 대화하고 어른다운 행동하면 안 돼?
날 자기 아들 정도로밖에 안 보고 가르치려고만 하는 게 정말 무리야.
우리 부부 이대로 정말 괜찮은 거야? 솔직히 요즘 당신 모습이 너무 생소해. 내가 알고 있던 사람 같지 않아. 당신 설마 바람피는 건 아니지?
이젠 바람까지 의심하니? 매일 병원에 있는 내가 언제 어디 가서 바람 핀단 말이야.
요즘 부쩍 새로 들어온 간호사 말 많이 하잖아. 그 간호사랑 뭔 일 있는 거 아니야?
난 의사야. 의사로서의 프라이드가 있지 간호사랑 뭔 바람이야? 상상을 해도 말이 되게 해. 두 번 다시 그런 말 하지 마. 그런 발언은 나뿐만 아니라 유나한테도 상처니까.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나는 거 봤어? 나한테 의심받고 싶지 않으면 행동 똑바로 해. 당신이랑 그 간호사가 같이 밥 먹는 걸 몇 번이나 봤단 사람이 있어.
대체 누가 그딴 말을 했어? 남의 부부 사이를 이간질시키는 그 인간 그거 안 되겠네. 어떤 놈이야? 남자지? 그 인간 혹시 당신한테 관심 있어서 우리가 쫑나기를 바라는 거 아니야?
의사면 의사답게 단어 사용에 신경 써. 이런 말 나도 쉽게 하는 거 아니야. 참고 참다가 충고하는 거야.
당신 이렇게 남자를 속박하는 귀찮은 여자였어? 부부 사이에도 프라이버시가 있는데 날 옴짝달싹 못하게 만들어서 자기 소유로 쥐락펴락할 생각이야?
유치하게 공격하지 말고 적당히 해.
기분 나쁘니까 그만해. 오늘은 나가서 스트레스 풀어야지 화딱지 나서 못 살겠네.
통금 시간은 지켜.
며칠 후.
아까 낮에 데이트 거절해서 미안해. 나도 너랑 같이 놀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은데. 요즘 따라 와이프가 자꾸 날 의심하고 있어서 어쩔 수 없었어. 너도 알다시피 우리 와이프가 은근 끈질기잖아. 한번 날 의심하기 시작하면 절대 쉽게 포기하지 않을 사람이야. 일단 한 달만이라도 만나지 말고 상황 돌아가는 거 보면서 다시 판단하자. 대신 다음 달 첫 번째 주말엔 같이 여행 갈 수 있어. 그때 와이프가 해외 학회에 참석해야 해서 집에 없거든. 너가 원한다면 우리 집에 와서 이틀 살아도 되고. 너 우리 집에 오고 싶어 했잖아. 우리 집에서 우리 와이프 잠옷 입고 우리 와이프 화장품 쓰면서 우리 집 안방 침대에서 자고 싶다고 했잖아. 우리 집에 오면 절대 실망하지 않을 거야. 우리 와이프가 은근 공주 기질이 있어서 쓰고 있는 물건 모두가 명품이거든. 아빠가 병원장이고 엄마가 대학 교수라 성질은 지랄 맞지만 부자라 보석도 많고 명품백도 많아서 백화점 구경하는 것처럼 재밌을 거야.
그렇게 많으면 나한테 한두 개 줘도 되겠다.
물론이지. 우리 와이프는 가진 게 너무 많아서 한두 개 없어져도 전혀 모를 거야.
네가 뭔데 내 걸 그년한테 맘대로 주겠다고 하니?
뭐 갑자기 왜 이래?
왜 이러냐고? 바람 피는 것으로도 모자라서 내연녀를 내 집으로 끌어들여서 내 화장품 쓰게 하고 내 잠옷 입게 하고 내 침대에서 자게 하고 내 보석까지 주겠다고. 미쳐도 제대로 미친 것 같은데 뇌 씨티 한번 찍어봐야 하는 거 아니야?
뭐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내가 당신한테 잘못 보낸 거야?
이런 일이 정말 존재하는구나. 정말 내연녀한테 보낼 문자를 와이프한테 보내는 등신이 있긴 있네. 그것도 의사라는 인간이 이런 전능적인 실수를 할 수도 있구나. 바람필 때 인간의 지능은 최저로 떨어진다고 하더니 그 말이 정말인가 보다. 뭐, 내가 학회 가면 우리 집에서 데이트를 해? 네가 뭔데 내 허락도 없이 내 집에 내연녀를 끌어들이겠단 거야?
아무리 화나도 자기 집이라고 하는 건 좀.
우리 부모님이 내 이름으로 사준 집이니까 내 집이지 그럼 네 집이니?
그래도 결혼했으니까 우리 집이지.
결혼하고 백 년을 살아도 내 집은 내 집이야.
당신의 그런 고압적인 태도 하나를 아래로 보는 그 건방짐이 난 정말 싫었어. 자기가 원장 딸이라고 잘난 척하는 거. 비위 맞춰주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이젠 정말 질렸어.
그래서 간호사랑 바람폈니?
잘 숨겨왔는데 이렇게 허무하게 다 들켜버리니까 억울하지만 어떡해. 그래, 인정할게. 나 바람폈어. 유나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어. 유나는 친절하고 귀엽고 날 멋있다고 해주고 우러러봐주는 최고의 여자고. 나한테 사랑받을 자격이 충분한 여자야. 하지만 당신은 나한테 배신당해도 싸단 거 알지? 하루 종일 병원에서 살고 일밖에 모르고 가정에는 관심도 없잖아. 당신이 와이프로서의 의무를 다하고 최선을 다했다면 내가 다른 여자한테 매력을 느끼고 다른 여자한테 갈 일도 없었겠지, 안 그래?
진심 그렇게 생각하니? 병원 일도 집안 일도 그리고 니네 집 일도. 난 할 만큼 했다고 생각하는데 네 눈에는 내가 그렇게 부족한 와이프로 보였니?
부족하다 마다. 우리 엄마도 의사 며느리는 부려먹기 힘들어서 부담스럽다고 했어. 둘째 며느리는 애교도 많고 일도 잘 도와줘서 좋은데 명절에도 제사에도 제일 늦게 얼굴 내미는 당신한테는 좀처럼 마음이 안 간다고 했어.
당신한테는 그렇게 말하셨니? 나한테는 동서가 봉투에 겨우 십만 원만 넣어준다고 입 비죽거리셔놓고 인간이 어쩜 그렇게 간사하고 얍삽할까? 봉투에 이백만 원씩 넣어주는 의사 며느리가 최고라고. 난 시댁에 와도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고 하셔놓고 뒤에선 내 흉을 보셨어?
고졸에 평생 일해본 적도 없는 우리 엄마한테 뒤통수 맞은 기분이 어때?
노약층은 착할 거라고 착각한 내가 너무 순수했네.
우리 엄마를 깔보지 마. 의사인 날 낳고 기른 대단한 분이야. 입으로는 어머니 어머니 하면서 존중해주는 척 하지만 뼛속 깊이 우리 엄마를 무시한다는 거 다 알아.
자격지심이 쩌는 개천의 용이랑은 결혼하는 게 아니었어. 열심히 일하는 모습에 맘이 가서 결혼했는데 역시 사람이 나고 자란 가정환경은 쉽게 무시하는 게 아니었어.
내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 뭔지 알아? 개천의 용이란 말이야.
개천의 용은 너한테 과분한 칭찬이고 넌 그냥 개천의 미꾸라지라고 해두지 그럼. 이런 말 유치하지만 유치원생 눈높이에 맞춰 얘기하는 거니까 발끈하지 마.
밤낮으로 일밖에 몰라서 피부는 폭삭하고 얼굴도 사십 대 같은 여자가 입만 살아서 제잘되고 있는 꼴이란. 여자는 학력도 직업도 집안도 중요하지 않아. 제일 중요한 건 얼굴인데 넌 얼굴부터가 아웃이란 거지. 반면 유나는 어리고 이뻐서 내 와이프가 되기에 손색이 없어. 남은 인생 아줌마랑 같이 살기 싫으니까 이혼해.
이혼 말은 내가 먼저 꺼내야 하는데 왜 지가 먼저 대사를 뺏고 지랄이야. 이혼하고 우리 아빠 병원에서 나가.
이혼은 내 사생활인데 병원이랑 뭔 상관이란 거야? 장인어른인 원장님이 나한테 큰 기대를 걸고 있단 거 몰라? 지난번 식사 자리에서는 우리 병원의 미래를 위해 힘써달라는 뜻으로 얘기했는데 그건 곧 날 차기 원장으로 생각하신다는 뜻이잖아.
근데 그런 나한테 병원에서 나가라고? 내가 나가는 순간 병원이 어떻게 될지 알기나 하고 그런 말 해? 당신은 산부인과 의사라 아이 받는 것밖에 모르지만 외과는 달라. 내가 없으면 당장 환자들이 밀려서 큰 파닉이 올 수도 있고, 심하면 병원이 문 닫을 수도 있어.
너 하나 없어진다고 우리 병원이 문 닫을 일은 없으니까 안심하고 나가. 살다 살다 별 어이없는 말을 다 듣겠네. 우리 아빠 아직 환갑도 안 됐고 현역으로 젊은 의사들보다 더 빡세게 일하고 계시고 나를 포함한 우리 언니 둘과 형부 둘까지 자식들이 다 우리 병원에서 일하고 있고 다른 실력 있는 의사분들도 다수 재직해 계시는데 너 하나 없어진다고 병원이 문을 닫는다고 생각하는 거야? 자신감은 좋지만 자만심이 하늘을 찌르면 보는 사람이 눈살 찌푸리게 돼.
아무리 그래도 날 함부로 자를 순 없어.
같은 병원 간호사랑 바람피면 무조건 해고라는 게 우리 병원 원칙이야. 그만큼 의사와 간호사의 불륜에 민감하단 걸 몰랐다고 하지 마.
정말 날 병원에서 내쫓을 생각이야?
날 배신하고도 우리 아빠 병원에서 계속 일하겠다고 생각했다는 게 더 놀랍다.
아니, 공은 공이고 사는 산데 왜 내 사생활을 문제로 삼고 날 자르려고 하냐고. 이건 누가 봐도 부당한 해고잖아.
계약서에 분명하게 적혀있는 사항이니까 억울하면 변호사 찾아서 고소해.
그럼 나한테 다른 병원 소개해 줄 거야?
내가 왜?
한때는 부부로 살았는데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잖아.
그 반대인데? 날 사랑한다고 나한테 접근해서 나랑 결혼한 주제에. 결혼한 지 삼 년도 안 돼서 바람피고 날 배신한 인간한테 복수해줘야겠는데?
복수라니? 당신은 의사인데만 복수야? 그런 건 무식하고 나쁜 년들이나 하는 짓이잖아.
난 의사이기 전에 여자야. 내 남편한테 사랑받고 싶고 인정받고 싶은 여자. 내 사랑과 내 가정을 지키고 싶어서 바쁜 와중에도 집안일에 신경 썼고 며느리 노릇도 하려고 했었어. 근데 돌아온 건 차가운 배신인데 복수하지 않고 되겠어?
제발 부탁이니까 그런 말 하지 말고 한 번만 날 도와주라.
부탁할 거 있으면 네가 사랑하는 간호사한테 해. 그 여자는 네 와이프 될 자격이 있는 여자라며.
그 여자는 이쁘고 매력 있긴 하지만 능력이 있는 건 아니잖아.
한 사람의 능력도 그 사람의 매력의 한 포인트란 것도 모르니. 널 제대로 서포트해줄 능력이 없는 여자한테 과연 매력이 있단 말을 할 수 있을까?
내가 이렇게 사과할 테니까 제발 날 자르지 말아주라. 나 이대로 의사 인생 끝내기 싫단 말이야.
간호사랑 바람피는 너 같은 의사한테 진료받고 싶어하는 환자분은 없을 거야. 그러니까 넌 우리 병원에 필요 없어.
그럼 다른 병원이라도 소개해주라니까.
같은 의사인 조강지처를 버린 최악의 인간한테 소개해줄 병원은 없어. 소개는커녕 아빠 인맥을 이용해서 네 취업길을 막아버릴 생각인데?
뭐라고? 그게 정말이야? 정말 날 벼랑 끝까지 몰아갈 생각이야?
나로 인해 얻은 걸 다 잃게 만들어줄 거야.
당신도 알다시피 난 개천의 용이잖아. 내가 일 못하면 우리 가족은 손가락 빨고 길바닥으로 나앉아야 되는데 정말 그렇게까지 해야겠어?
개천의 용이란 말을 제일 싫어한다며? 개천에 미꾸라지 한 마리가 사라진다고 해서 개천이 말라버릴 일은 없어. 손발 달리고 머리 달린 인간들은 지들이 알아서 벌어먹고 살라고 해.
우리 부모님이 인정하는 며느리는 당신 하나밖에 없어. 유나는 버리고 당신한테 다시 돌아갈게. 당신을 배신하면 어떻게 된다는 걸 잘 알았으니까. 두 번 다시 당신을 배신하는 짓 하지 않을게. 그러니까 뒤늦은 내 참회를 받아주라.
내가 중고품 쓰는 거 봤니?
못 봤지?
난 남이 쓰던 건 절대 안 써. 알지? 넌 남이 데리고 논 더러운 장난감이란 거. 중고 장난감에는 관심 없으니까 버리겠다고 하는 거야.
며칠 후.
내가 얼마나 어렵게 공부해서 간호사 되고 얼마나 높은 경쟁률을 뚫고 이 병원에 들어왔는데 어떻게 겨우 사생활 문제로 병원에서 잘릴 수 있어요? 전 그냥 병원장 사모님이 되려고 노력한 죄밖에 없는데 왜 잘려야 하냐고요.
네가 어떻게 병원장 사모님이 된단 말이야?
그 사람이 본인은 차기 원장이라고 했고 실제로 원장님 사위니까 당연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죠.
우리 병원에 원장님 사위는 셋이나 있고 누가 차기 원장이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일인데 그 인간은 무슨 근거로 지가 차기 원장이라고 확신하고 넌 무슨 자신감으로 지 같은 불륜녀가 원장 사모님이 될 수 있다고 착각했는지. 니들을 보면 어이가 없어서 코웃음이 난다. 인간이 동물과 다른 점이 뭐라고 생각하니? 인간이라면 지 주제를 알아야지.
그쪽이 원장님 딸이고 의사면 다야? 그래봤자 간호사인 저한테 남편 뺏긴 비참한 여자 아닌가. 그 사람은 그쪽이 전혀 여자로 안 보이고 제가 그쪽보다 훨씬 더 여자 맛이 나고 환장하게 잡고 싶은 여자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를 자른 걸로 복수했다고 생각하지 말아요. 그 사람도 저도 다른 병원으로 이직하면 그만이에요. 아니 결혼하면 전 의사 사모님이 돼서 편하게 살 거니까 손가락 물고 부러워서 침이나 질질 흘리라고요.
그 인간한테 아무 말도 못 들었나 봐? 우리 아빠와 나 그리고 우리 언니들 형부들의 인맥을 전부 동원해서 니들의 재취업을 전면적으로 막겠다고 했는데
뭐라고요? 그쪽들 조폭들이에요? 그게 말이나 돼요?
병원의 세상이란 은근 좁단 말이야. 우리 병원처럼 큰 병원에서 다시 일하는 건 쉽지 않을 테고 누구도 가지 않는 작은 시골의 작은 병원에서 조용히 봉사하면서 일하던가 아님 최악의 경우 평생 무직으로 살 수도 있는데 그래도 니들 사랑이 아름답다는 말이 입에서 나올까? 남의 가정을 파괴시킨 것들은 의료기관에서 사람을 살리는 일할 자격 없어.
저한테 대체 왜 이래요? 그쪽 남편이랑 바람핀 게 그렇게 큰 죄인가요? 남들은 바람피다 들키면 위자료 좀 내고 결혼해서 잘만 살던데 왜 저한테만 이런 가혹한 벌을 내리냐고요? 제가 잘못했단 거 인정할게요. 그러니까 한 번만 봐주세요.
미안하지만 용서할 생각 없어. 내가 은근히 자존심이 세서 내가 노력해서 이루어온 걸 망가뜨리고 나한테 상처 준 인간들을 철저하게 망가뜨리지 않으면 속에 가시 같은 게 박혀서 내려가지 않아. 내 남편이랑 바람피는 게 아니었고 날 우습게 보는 게 아니었다고. 살면서 두고두고 후회하고 또 후회하게 만들어줄게. 네가 우리 병원 간호사라 정말 다행이야. 니네 집 주소로 위자료 내용 증명 보냈으니까 정해진 기한 내에 입금해. 그 후 전 이혼했고도 연놈한테서 위자료를 받았습니다. 이혼 후 그 둘은 제 말대로 오래도록 재취업이 안 됐고 그런 생활이 어느 정도 지나자 아예 겁을 먹고 노력할 의지마저 상실한 채 백수로 살면서 서로 싸우길 반복하다가 결국 헤어졌단 말을 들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셨나요? 멤버십은 사랑입니다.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한 편 더 어떠세요?